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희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르노 삼성의 SM5 뉴 임프레션 차량이고요. SE PLUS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팔 년식 육만 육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일단 외관 상태 어떤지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여러분 차량 외관 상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일단 차량 색상 은회색 차량이고, 일단 전반적인 외관 상태 저와 같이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 본네트부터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내려오게 되시면은 앞쪽 본네트 쪽에는 역시나 은색 색상답게 뭐 큰 장기스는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 앞쪽 그릴 범퍼 라인 보게 되시면은 이쪽 범퍼 앞쪽에만 아주 살짝 이렇게 찍힘 자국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외에는 뭐 큰 커다란 뭐 흠집이라든지 뭐 깨짐 이런 현상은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 네, 양쪽 모두 거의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깨짐, 스크래치, 백화 현상 전혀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굉장히 깔끔하네요. 자, 그리고 밑에 하단부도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보게 되시면은 네, 어, 이 차량이 이제 키로수 육만 육천 킬로미터가 정말 실키로수 차량이에요. 그렇지만 이제 연식이 조금 있는 차량답게 네, 이쪽 군데군데 아주 살짝씩의 문콕이 있다는 점, 네, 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 앞쪽 휠 보게 되시면은 앞쪽 휠 정말 장기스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 상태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 네, 뒤쪽 휠, 뒤쪽 휠 역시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살짝 이렇게 뭐 이물질 같은 게 조금 묻어 있는데 뭐 휠에 기스난 건 아니고 뭐 묻어 있는 거니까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고, 뒤쪽 휠 역시 굉장히 깔끔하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뒤쪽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썬팅부터 시작해서 트렁크, 뒷범퍼까지 쭉 보게 되시면은 네, 썬팅지 울거나 뜨거나 한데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 썬팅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 트렁크 범퍼 라인 쭉 보게 되시면은 네, 범퍼, 뒤쪽 범퍼에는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뒤쪽 범퍼 이쪽에 보시면은 살짝 네, 이렇게 조금씩 흠집이 조금 나 있는 차량이고, 이게 연식이 조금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아주 약간씩의 네, 생활 기스 정도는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공간 보게 되시면은 네, 넉넉한 사이즈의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쪽에 뭐 먼지 털이개라든지 이렇게 그물망 다 정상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네, 키로수가 굉장히 짧은 차량이다 보니까 뭐 큰 사용감은 없어요. 뭐 안쪽에도 보시면은 뭐 공구라든지 삼각대 다 정상적으로 비치가 되어 있고, 밑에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까지 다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이쪽 보게 되시면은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후방 감지 센서 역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뒤쪽 테일 램프 보게 되시면은 뒤쪽 테일 램프 역시 앞에 헤드램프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뭐 습기가 찬다던가 뭐 백화 현상이 일었다던가 한 현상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보게 되시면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딱 봤을 때는 어, 나쁘지 않은데 라는 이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쪽 군데군데 아주 살짝 네, 흠집이 있다는 점은 네, 계속 감안하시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이 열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 열 공간 보게 되시면은 뒤쪽 시트에는 약간의 사용감이 보여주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 뒤쪽 매트, 바닥에 있는 매트는 굉장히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상태와 이 열 공간까지 보셨고요. 이제 안쪽에 탑승을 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있는 걸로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네, 시동 소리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걸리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이쪽 키로수 보시면은 육만 육천이백삼십삼 킬로미터. 이 키로수가 실 키로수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스티어링 휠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스티어링 휠 이렇게 커버를 씌워 놓으신 차량이고, 자, 그리고 핸들 좌측을 보게 되시면은 이쪽에 볼륨 조절 버튼과 핸즈프리 기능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네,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앞쪽부터 보시면은 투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룸미러는 일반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쪽 보게 되시면은 내비게이션, 지니 내비게이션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 자, 이렇게 후방 카메라 화질 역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계속 보게 되시면은 공조 시스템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 있는 버튼을 이용해서 네, 풍량 조절하시면 되시고, 이쪽에 있는 버튼으로 이렇게 온도 조절까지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일단 에어컨을 이렇게 틀어놓고 밑으로 내려와서 계속 보게 되시면은 네, 라디오 기능 이렇게 씨디 플레이어 라디오 기능 이렇게 들어가 있고, 네, 이렇게 라디오 볼륨 소리도 아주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밑에 하단부를 보게 되시면은 운전석, 조수석 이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쪽 열어보게 되시면은 네, 이렇게 재떨이와 시가잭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뭐 커다란 뭐 이렇게 큰 기능들은 없는데 굉장히 실내도 굉장히 깔끔해요. 사용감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미션 이렇게 변속할 때도 네, 미션 상태도 굉장히 준수한 것 같습니다. 뭐 미션 튀김이라든지 이런 현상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이쪽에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렇게 센터 콘솔 박스 열어보면은 이렇게 일 단 그리고 이렇게 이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콘솔 박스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지금 히터를 틀어놓은 상태인데, 네, 히터에서도 굉장히 따뜻한 바람 잘 나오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내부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러 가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차량 엔진룸 같이 살펴보고 있는데, 네, 엔진 소리 굉장히 굉장히 좋아요. 역시나 짧은 키로수답게 굉장히 정숙한 엔진 소리 들려주고 있는 차량이고, 전체적으로 엔진룸 이렇게 쭉 보게 되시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가 없는 올 양호 차량이므로 고객님들 구매해서 타시다가 뭐 기름 새는 걱정 전혀 안 하시고 타셔도 되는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삼성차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타이밍이 체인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셔서 네, 뭐 타이밍 벨트 큰 돈 들어갈 일이 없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엔진룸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마지막 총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오늘 저와 같이 삼성의 SM5 차량 같이 살펴보셨고요. 자, 이 차량 굉장히 짧은 키로수 그리고 저렴한 가격대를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네, 이제 동네 마실용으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차량이고, 네, 외관이 이렇게 막 완전 깨끗하지는 않아요. 제가 영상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이렇게 짚어드렸는데 외관이 완벽하지는 않지만 차량 성능 자체는 저희가 자부하고 팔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에 대한 마지막 자세한 스펙은 여기 앞쪽에 이렇게 자막으로 나갈 테니까 한 번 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이쪽 상단에 보이시는 카카오톡 아이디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